여러분, 살아가면서 가장 가까운 인연이 무엇이냐 묻는다면 많은 사람들이 부부를 떠올릴 겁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있지만 부부는 선택해서 만나는 인연입니다. 처음에는 사랑으로 시작합니다. 서로가 좋아서 이 사람과 함께하면 행복할 것 같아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왜 그토록 좋던 인연이 갈라지기도 할까요? 오늘은 바로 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부부의 만남도 인연입니다. 그런데 인연이라면 왜 헤어짐이 생길까요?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인연이라면 끝까지 함께해야 하지 않느냐고. 그러나 인연에도 길고 짧음이 있습니다. 인연이 길면 평생을 함께할 수도 있고 짧으면 몇 해, 몇 달 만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길이가 아니라 그 인연 속에서 내가 무엇을 배우고 어떤 성장을 했느냐 하는 겁니다. 인연이 맺어지는 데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끌리고 마음이 맞고 상황이 맞으니까 부부가 됩니다. 그러나 그 조건이 언제까지나 유지되는 건 아닙니다. 사람은 변하고 환경도 변하고 마음도 변합니다. 처음엔 맞았던 조건이 어느 순간부터는 맞지 않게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인연의 끈은 자연스럽게 풀어집니다. 그게 헤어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헤어짐을 실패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내가 잘못했나? 저 사람이 잘못했나? 자꾸 원인을 따지고 남을 탓하고 자기 탓을 하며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그것을 실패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냥 인연이 다했을 뿐입니다. 마치 꽃이 피었다가 지는 것처럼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부부의 만남이 오래 가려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사랑이 눈을 가립니다. 이 사람은 나와 꼭 맞아. 그렇게 생각하지요. 하지만 함께 살다 보면 나와 다른 점이 끝없이 드러납니다. 그 차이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싸움이 되고 불만이 되고 결국 갈라집니다. 그런데 그 차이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람이 다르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관계는 더 깊어집니다. 헤어짐이 생기는 이유는 결국 그 차이를 끝까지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고 내 뜻대로 하려 하고 집착하기 때문에 갈라집니다. 그래서 부부가 오래 함께 하려면 내가 이 사람을 소유할 수 없다. 다만 인연 따라 지금 이 순간을 함께할 뿐이다. 이렇게 마음을 내야 합니다. 그러면 헤어짐이 와도 괴롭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헤어짐이 꼭 불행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헤어짐이 서로를 자유롭게 해주기도 합니다. 이미 관계가 서로를 얽매고 괴롭게 만들고 있다면 헤어짐이 오히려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집착을 내려놓는 걸 해탈이라고 합니다. 부부관계도 집착이 되면 괴로움이 되고 내려놓으면 자유가 됩니다. 여러분, 인연이라는 건 결국 내가 만든 업의 결과입니다. 전생에 어떤 인연이 있었든 지금 이 생에서 만났다면 그것은 이미 조건이 맞아서 온 겁니다. 그러나 조건이 사라지면 떠나는 게 당연합니다. 들어온 것도 인연이고 떠나는 것도 인연입니다. 그러니 부부의 헤어짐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게 지혜입니다. 정리해봅시다. 여러분, 부부의 만남도 인연입니다. 그리고 헤어짐도 인연입니다. 만남이 있으면 감사히 맞이하고 떠남이 있으면 담담히 보내야 합니다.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않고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않고 그저 인연이 오는 대로 받아들이고 인연이 가는 대로 놓아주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내가 무엇을 배웠는지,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니 부부의 만남은 선물이고 헤어짐 또한 또 다른 선물입니다. 인연을 탓하지 말고 나의 삶을 원망하지 말고 오늘 이 순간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자유이고 그것이 행복입니다.